대한민국 곳곳을 다니시는 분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아주 특별한 곳에 멀리 나가 있다고 하는데요.
네.
홍은경 씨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홍은경 씨 나와주세요.
네, 동쪽의 아름다운 섬 울릉도에서요. 오늘 아침에 엘티이 생중계로 인사를 드립니다. 울릉도 하면 변덕스러운 날씨로 유명하잖아요. 그런데 오늘 보시다시피 아주 화창합니다. 하늘도 파랗고요. 어, 그리고 바람도 굉장히 잔잔한데요. 이렇게 좋은 날 제가 특별히 한 학교에 나와 있어요. 서른네 명의 아이들이 공부하는 초등학교인데요. 자, 이곳에요. 아주 기분 좋은 일이 <laughs> 생겼다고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아이들이 등교를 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에게 과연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? 그 전에 울릉도 한번 쭉 둘러볼게요. 자, 울릉도는요, 어, 날씨가 굉장히 변덕스럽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요, 굉장히 잔잔하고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울릉도는 동쪽 끝에서도 세 시간 이상 백길을 달려야만 만날 수 있는 섬이죠. 요즘 같은 경우 약 이천 명의, 어, 관람객들이 드나든다고 하는데요. 어, 섬 전체가 화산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기암 괴석과 아름다운 절벽들로 하여금 사람들은 아 하는 감탄을 자아내게 됩니다. 자, 어디를 둘러봐도 한 폭의 그림 같죠? 자, 여러분이 울릉도를 열심히 감상하고 있는 동안에 제가 어디에 와 있을까요? <laughs> 자, 바로 학교 안에 들어왔습니다. 도서관 앞인데요. 어, 이 도서관이 바로 보시나요? 저희 꿈의 도서관이라고 적혀 있는데요. 한 기업체에서 지방 오지에 있는 초등학교에게 엘티이 도서관을 세워주는 사회공헌 프로그램 지원으로 만들어진 겁니다. 제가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도 아이들이 뭔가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하고 있어요?
책 보고 있어요.
어.
어, 그림도 그릴 수 있고 편리하게 여기에서 책도 읽어주고 정말 편리하고 신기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제가 봐도 정말 신기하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아이들이요. 책뿐만 아니라 뭐 아이, 아, 엘티이 폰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접하고 있는데요. 저도 엘티이 통신망을 이용해서 전국 곳곳에 아침을 생생하게 전해드리잖아요. 여기 아이들도 엘티이 도서관을 통해서 저 울릉도 바다만큼이나 아주 큰 꿈을 키웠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울릉도 한 초등학교에서 홍우경이었습니다.
네, 홍은경 씨 잘 봤습니다. 자, 대한민국의 아이티 기술 정말 대단합니다.
네.
아, 저희는 여기 가만히 앉아서 울릉도 구경도 했고요. 또 울릉도 아이들은 가만히 앉아서 또 전자도서관이 생기게 됐는데 아이들의 밝은 표정 보니까 저까지 참 뿌듯해지고요. 이런 좋은 기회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.
네. 네, 울릉도 앞바다 보니까 정말 빛깔이 기가 막힙니다.
네.
여름이라서 그런지 바다가 아주 시원해 보이는데요.
예.